안녕하세요. 절대갑TV의 명품PD 한PD입니다. 자, 오늘도 아무래도 비상계엄 후유증 때문에 주식시장이 또 힘이 빠졌어요. 한 22포인트 빠졌죠. 역시 외국인들은 계속 매도하고 있어요. 자, 이게 뭐랄까요? 완전히 매수세를 잃었다. 그죠? 매수세를 잃었다. 이 비상계엄 전에도 아무래도 그 체력이 약한 우리나라 경제와 증시 때문에 외국인들이 계속해서 매도를 했거든요. 그런데 거기다가 이 점입 가경이라고 또 전국의 혼란까지 부과되면서 첨가되면서 외국인들의 매도가 계속되고 있다. 외국인들도 이 비상계엄 전에는 조금 이렇게 매도세가 줄어들었어요. 줄어들다가 갑자기 이 전국이 혼란스러우니까 매도를 더 한 번 더 늘리기 시작했어요. 자, 늘리기 시작했어요. 자, 어디에서 외국인들이 매도가 나오나를 조금 확인을 하실 필요가 있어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 엊그저께인가요? 어젠가 엊그저께 방송할 때 그동안 주도했던 주식들이 폭락한다. 자, 그런 말씀을 드렸죠. 자, 그게 바로 거기에서 바로 폭락이 쏟아졌어요. 외국인들의 매물이 나오면서 폭락이 시작됐어요. 자, 뭐냐면 value-up 금융주들. 자, 우리나라 그동안 그 외국인들이 많이 샀던 주식이거든요. 대한민국의 증시를 value up한다. 윤석열 정부에서 증시를 조금 부양하기 위해서 초지일관 뭐 이렇게 지원했던 정책이 value-up 정책인데, 뭐 윤석열 정부는 뭐 거의 지금 뭐랄까요, 식물 정권이 돼버렸잖아요. 식물 정부가 돼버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외국인들의 실망매가 쏟아져 나오고 있다. 금융주들. 자, 이따 뒤에서 보시고, 그 다음에 그동안에 윤석열 정부에서 어떤 그 잘 나갔던 K방산주, 그죠? K방산주. 뭐 이거 실적이 좋잖아요. 그죠? 요즘 뭐 외부적으로 또 전쟁도 많이 일어나고 그러면서 특수를 노렸던 K방산주도 폭락을 했어요. 그 대표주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죠. 이게 8% 폭락. 오늘 뭐 KB금융주는 이 정도 떨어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떨어졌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대외적으로 보면 지금 미국은 신고가예요. 그죠? 우리 젊은이들이 한국 주식은 안 하겠다. 미국 주식 투자하겠다. 그랬죠.
그래서 많이 넘어갔는데, 자, 그런 분들이 결과가 좋게 나왔죠. 다행이죠. 자, 그리고 비트코인도 10만 달러를 돌파했어요. 비트코인이 아니라 코인이 올라가고 있죠. 그죠? 막 순환매라고 있죠. 요즘 보니까 이더리움이 많이 올라가더라고요. 저도 이더리움 한 두 개, 최저가로 두 개 사놨는데, 뭐, 수익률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쨌든, 코인이 올라간다. 코인은 우리나라 뭐 쿠데타가 일어나건, 뭐 비상계엄이 됐건 상관없어요. 그죠? 국제적인 시세만큼 올라가는 거니까. 자, 그러면서 골드만삭스는 우리나라 증시를 걱정을 했어요. 비상계엄과 탄핵 정국으로 변동성이 증대된다. 자, 이런 보고서들이 자꾸 나오면 외국인들이 좋아할 일이 없죠. 그죠? 외국인들이 참고를 하겠죠. 아, 저기는 변동성이 심하겠다. 이게 말을 순하게 표현한 것 뿐이에요. 변동성이 증대된다. 이거는 하방 압력이 크다라는 얘기예요. 하방 압력이 크다. 자, 지금은 외국인들의 매물이 어제는 4천억, 오늘은 3천억, 뭐 그렇게 많이 나온 편은 아니에요. 자, 그걸 누가 받아줬어요? 개인과 우리 연기금이 받아주고 있어요. 연기금. 지금 금융시장이 불안하니까 뭐 금융감독위원장인지 경제부 총리인지 누군지 모르겠는데 그 증권안정기금을 풀겠다. 뭐 그런 얘기도 나오잖아요. 그 얘기는 뭐예요? 주식시장이 불안하다는 얘기예요. 주식시장이 불안하다. 그죠? 아, 폭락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뭐 증권안정기금을 그런 공적 자금을 괜히 투입하겠어요? 그죠? 옛날 IMF 때 투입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지금은 굉장히 위험한 상황이다라는 거예요. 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8%, 그죠? 방산주들, 현대로템이 6%, 그죠? 한국항공우주산업이 4%. 자, 이렇게 대한민국의 버팀목이 되는 방산주도 떨어지고 있다. 급락을 하고 있다. 자, 요즘 석유화학 맛이 갔죠? 뒤에서 차트를 볼게요. 포철 맛이 갔죠? 그 다음에 잘 나가던 방산주 급락하죠? 그 다음에 요거 밸류업들, 버팀목이 됐던 밸류업들, 그죠? 그 KB금융지주 오늘 이거 몇 프로 빠졌어요? 이거 10% 빠졌어요. 오늘 줄줄줄 줄줄이 줄줄이 하락이야 그냥. 이거 외국인들이 100만 주 이상 팼어요. 신한지주 5%. 이게 금융주 5% 3%는 어마어마하게 빠진 거예요. 이제 메리츠 금융지주 이것도 좋은 주식인데 이것도 3%. 그죠? 자, 이렇게 폭락을 하고 있다 라는 거죠. 자, 여러분들 그거 한번 차트를 보세요. 자, 여러분들 이 코스피 차트부터 보세요. 코스피 차트. 자, 이게 자, 이게 보면 주봉이잖아요. 예, 주봉을 보면 이거는 완전히 끝난 거예요. 끝난 거야. 이거 여기서 반등했어야 되는데 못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죠? 못 올라가고 있잖아요. 자, 이제 12월 달은 이제 버티겠죠. 이 정도 선에서 버티겠죠. 근데 내년에 정국이 어떻게 되느냐. 뭐 경제는 안 좋지. 경제는 뻔히 안 좋은 거고. 그럼 정국도 혼란하면 이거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분들 이걸 아셔야 돼요. 항상 이 차트라는 것은 차트를 다 믿을 수는 없는 거지만 이 차트가 안 좋을 때는 미래의 나쁜 일, 불안한 미래의 아주 그 사건들, 안 좋은 사건들이 기다리고 있는 거야. 뭔진 몰라도. 그죠? 뭔진 몰라도. 자, 우리가 여기서 올라갔어야 되는데 못 올라간 게 뭐예요? 비상계엄 때문에 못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죠? 미래의 사건이 다 기다리고 있는 거야. 이 차트는 미래를 예측하고 있는 거예요. 그죠? 차트는 미래를 예측하고 있다 라는 걸 좀 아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월봉을 한번 볼까요? 자, 월봉도 이게 이제 이미 뭐랄까요? 무게중심이, 무게가 밑으로 흘렀어요. 자, 이게 여기서 지지가 되면 다행이겠죠. 그죠? 2300에 가면 다행이겠죠. 그죠? 무게가 흘렀어요. 그죠? 무게가 흘렀어요. 단지 이게 깨지면 머리가 아픈 거야. 자, 이게 깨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죠? 이게 깨지면. 자, 근데 잠깐만, 뭐 제가 뭐 정치 얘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지금 우리 정국이 해결되려면 뭔가 이게 해결점이 나와야 되는데 해결점이 나올 기미가 안 보이잖아요. 그죠? 기미가 안 보이잖아요. 그리고 뭐 대통령도 지금 뭐 도대체가 판단력이라는 게 지금 뭐 거의 뭐 뭐랄까요? 우리가 상식적인 판단을 못 하고 있는 것 같고, 그죠? 자, 그러니까 불안한 거야. 자, 그걸 저만 생각하겠어요? 외국인 투자자도 생각하는 거예요. 외국인 투자자들은 뭘 보겠어요? 그죠? 국내 정치 상황을 보는 거죠. 그리고 앞으로 경제를 보는 건데, 뭐 경제는 나빠도 주가는 바닥에서 길 수는 있어요. 그죠? turnaround 할 수 있어요. 그게 내년 경제가 바닥이라고 하면 주식도 바닥을 기고 turnaround 할 수 있는데 정국이 안 좋단 말이야. 그죠? 정국이 안 좋다. 자, 월봉, 연봉을 보죠. 연봉. 자, 연봉도 그나마 지금 버티고 있어요. 그죠? 여기 연봉. 야, 이게 2381이 깨지면 머리가 아파지는 거예요, 여러분들. 머리가 아파지는 거야. 2381이 깨지면 여기까지는 가는 거야. 그죠? 일단 여기까지는 가는 거야. 그죠? 자, 이거보다 더 심각한 게 코스닥이에요. 코스닥. 자, 코스닥. 코스닥은 연봉도 지금 간당간당하고, 자, 뭐 제가 주식 얘기하려고는 하는 건 아닌데, 자, 보세요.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이건 여기서 지지가 돼야 되는데, 이건 이미 지지선이 무너졌어요. 그죠? 이건 무너졌어요. 그죠? 이거 잘못해서 이렇게 간다. 이렇게 간다. 여기서 반토막 난다. 반토막 난다. 계속 말씀.